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예요. 오늘 3일째 날이 되네요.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격리가 끝나서. 그래서 어저께 잠을 못 자가지고, 아니 여기 PCR 검사를 몇 시 오는지 아세요? 어저께? 어저께 12시에 왔냐? PCR 검사를?
12시 넘어서.
거의 1시에 <laughs> PCR 검사를 하러 올라온 거예요. 예, 그래서 어저께 밤 늦게 PCR 검사하고 나니까 뭐 어저께 되게 늦게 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체크아웃을 하면 된다고 해서 이제 조금씩 나갈 거예요. 그래서 10시부터 이제 미팅이 있어서 좀 준비 좀 하고 밥도 좀 먹고 하고 좀 나갈 겁니다. 3일째 되는 날 우리 인도네시아의 풍경은 어떨까요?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예. 지금 뭐 비가 많이 오는 철이래요. 그래서 낮에는 좀 이렇게 우중충합니다. 근데 좀 오후 되면 날씨가 또 엄청 또 쨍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 급격하게 갑자기 비가 왔다가 <laughs> 급격하게 날씨가 좋아졌다가. 근데 좋은 건 이런 가시거리를 볼 수가 없대요. 예. 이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또 제가 어저께 좀 탈이 났어요. 예. 뭘 먹으면 어쨌든 동남아 <laughs> 음식 나랑 안 맞아. 예. 안 맞아서 좀 탈이 나서 좀 고생을 했는데 단식을 하면 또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먹은 음식 뭐가 조금 이게 탈이 난 것 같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일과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전에 이제 격리 풀리고 이미 일정을 하나를 미팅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러 왔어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현지 대표님이 사시는 아파트고 거기에 이제 식당이 있어서 왔는데, 저희가 이제 시킨 거는 피자, 그 다음에 chips and peas, 그 다음에 이제 나시고랭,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세 개를 먹고, 그리고 이제 음료는 뭐 간단한 비어와 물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쪽에서 한 3시간 정도 밥 먹고 개발을 하다가 또 이제 다음 미팅이 있어서 그 미팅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마지막 일정으로 지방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일정이 있어서 거의 한 3시간을 달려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단둥이라는 곳인데 여기 이제 본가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정원 이분이 여기 하신다는데 맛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삼겹살하고 김치찌개 그리고 해물파전 이렇게 지금 주문을 했습니다. 우리 한 3시간 걸렸나? 4시간? 4시간? <laughs> 저희가 4시간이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두 번째 호텔 들어왔습니다. 부티크 호텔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세요. 여기 옷걸이가 있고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벽에 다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커피나 이런 거 먹을 때 내리면 되고 되게 감각적이죠. 예, 엄청나게 지금 이쁜 두 번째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쁘죠? 예. 굉장히 모던해요. 예. 여기 소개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여기는 MOXY라는 호텔이고요. 어젯밤에 이제 반둥에 도착해서 여기 MOXY라는 호텔에서 지금 묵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호텔 앞입니다. 저는 이제 아침에 이제 조식을 먹고 이제 일정을 시작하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반둥 대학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반둥 공과대학이라고 하죠. 한국으로 말하면 인도네시아의 카이스트, 포항공대 그런 수재들이 있는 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 바로 앞에 있어서 그 대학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쪽에서 미팅이 잘 끝났으면 좋겠네요. 네, 가는 길에 이렇게 분수도 있고요. 거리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반둥대학이 엄청 지도로 보니까 크더라고요. 날씨도 너무 좋아서 어저께는 비가 많이 왔는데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이 앞에 두 분이, 이쪽 분이 인도네시아의 대표님이시고 이쪽이 저희 개발자입니다. 예, 금방 친해졌죠? 예, 어저께도 저희가 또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급격하게 두 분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 왠지 저는 소외된다는 느낌은 기분 탓이겠죠? 예, 아마 기분 탓일 겁니다. 여기 아니야? 찾았어? 지났어? 지났대! 또 이런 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예. 오다가 다시 돌아가고. 예. 여기 약간 이제 점점 느낌이 대학가 주변 느낌이 나요. 젊은 친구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주변에 음식점 이런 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뭐 피자 가게라든지 이런 게 또 있는 거 보니까 점점 대학가 주변으로 가까이 가는 건 확실합니다. 예. 그렇지. 이게 지금 대학 초입 같습니다. 느낌이 그냥 빡 오고 있습니다. 예. 반둥대학입니다. 여기가 그 반둥대학 입구입니다. 들어가려면 그 문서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지금 그거 지금 찾고 있습니다. 대학은 엄청 크네요. 예. 자연 속에 있는 대학. 그렇지만 공과대학. 우와, 저기 말도 있어요. 와, 이게 말이 달려요. 말이. 이건 뭐죠? 여기 뭐 또 관광이 있나 보네요. 말 타는. 드디어 이제 반둥 대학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컴퓨터 학과 이제 사무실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인포메이션 센터가 있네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와, 학과가 무지하게 높네요. 한번 봅시다. Oh my god. 인도네시아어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찾지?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가 컴퓨터학과 건물이라고 합니다. 아, 굉장히 big site, 엄청나게 큰 이 대학 <laughs> 부지에서 드디어 물어물어 찾았네요. 드디어 찾아왔는데 문이 닫혔네요. 그래도 멈출 수 없죠. 학과장님이라도 만나고 가야 되겠습니다. 저희 이제 세 번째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입국하자마자 이제 격리 호텔, 그래서 2박 3일 있고, 바로 격리 풀리자마자 이제 저희가 단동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이틀 묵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출국할 때까지는 이 호텔에서 묵을 겁니다. 굉장히 호텔이 지난번 호텔보다는 좀 앤틱하네요. 예, 굉장히 쾌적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아침마다 이제 근무를 하면 되겠네요. 올라가서 짐 좀 풀고 좀 쉬다가 이제 또 근무를 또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이따가 다시 한번 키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방에 도착했고요. 전 616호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짠! 예. 호텔은 이제 이렇게 들어온 입구에 카드키를 꽂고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비누도 있고 칫솔도 있고, 예, 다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긴 짐 놓는데 다 있고, 여기는 이제 커피하고 물 이렇게 있고, 여기 침대 이렇게 있고, 아, 여기도 되게 일하기 좋게 이렇게 쫙 이렇게 해놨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냉장고가 있겠죠? 그렇죠. 냉장고가 있죠. 냉장고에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기 냉장고 <laughs> 비워놨네요. 예, 비어 있습니다. 예, 냉장고가 비어 있고, 이쪽은 예, 금고네요, 금고. 자, 그러면은 과연 밖의 풍경은 어떨까요? 한번 볼까요? 아, 좋네요. 풍경도. 6층에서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래도 인도네시아가 한눈에 다 들여다 보이네요. 여기가 이제 제가 이제 13일 동안 생활할 곳입니다. 그럼 저도 좀 피곤하니까 이제 <laughs> 짐을 좀 풀고, 예, 조금은, 예, 요독을 좀 풀고 이제 근무해야죠. 예, 일 들어가겠습니다. 이따 봬요.
왜 이제 인도네시아까지 와서 뭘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실제 저희가 여기 와서 하는 건 이쪽에 이제 서비스를 런칭하러 왔어요. 그래서 사실 준비한 지는 3년 정도 됐는데 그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췄다가 저희 서비스 하는 사이트도 이제 완성이 됐고, 그래서 현지에서 이제 오픈을 해야 돼서 현지화를 시키러 왔습니다. 아무래도 좀 생각한 것보다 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현지에 와서 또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찾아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게 이제 플랫폼 기반 서비스다 보니까 GPS도 있어야 되고, 결제나 그러니까 현지 은행하고 PG사하고 연동도 해야 되고, 또 보안에 대한 부분들, 또 속도에 대한 부분들, 여러 가지 내용들이 한국하고 조금 인프라도 틀리고 해서 현지화를 시키는 작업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서비스를 또 저희가 이제 마지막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테스트를 좀 하다 보니까 조금 현지하고 안 맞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 조사도 하고 뭐도 하고 하지만 실제 그 모든 것들은 현실하고 조금 갭이 있거든요. 뭐냐면 실제 런칭을 했을 때 훨씬 더 많은 부족한 부분들, 특히 사용자의 경험이 많이 나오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한국도 그러한데 인도네시아는 <laughs> 아무래도 이제 문화적 차이도 있고 생활 패턴이나 생각 차이도 있고, 그래서 현지에서 조금 더 배우는 것도 많고 좀 더 이렇게 디벨롭하는 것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결론은 뭐냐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인도네시아 사실 고민 많이 했죠. 좀 걱정되잖아요. 한국도 사실 일을 할 때 걱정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해외까지 나가서 우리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그런데 고민보다는 생각보다는 저는 행동을 먼저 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아무튼 좋았죠. 어쨌든 케이스가 좋았죠. 그래서 현지의 대표님도 잘 만났고 실제 서비스도 잘 런칭이 되고, 저는 이제 좋은 케이스를 하지만 그때 그 용기를 내지 않았으면, 그 행함이 없었으면 아무래도 이런 기회는 아마 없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대체 뭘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하겠습니다. 예, 저희 이제 회사 1호 직원, 예, 랄랄님이세요. 랄라. 랄라. 예.
안녕하세요.
예. 오.
아, 부끄럽네요.
아, 우리가 참 만난 지는 꽤 됐죠?
한 달?
한 달 됐죠?
네, 한 달.
예. 그동안 제가 여기서 정말, 예, 힘들고, 예, 어려울 때, 예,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정말 잘 들으셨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 제가 이제 이런 어떤 추임새, 이 한국인만의 갖고 있는 이런 감성, 이런 거에 제가 이제, 예, 홀딱 반해서 제가 이제 1호 직원으로 뽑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5월달 정도에 합류를 하게 되실 거예요. 간단하게 뭐 소개를 제가 할 수도 있지만, 예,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면,
저는 사실 본명은 빌라라고 합니다. 랄라로 많이 불러대가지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랄라로 부르시면 되고, 제가 현재 자카르타에서 일하고 있고, 한국어는 진짜 예전부터도 되게 많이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아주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진짜 잘하고 싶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잘하죠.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정말 대화를 좀 많이 했었어요.
아이고.
그래서 근데 되게 한국에 대한 이해도 되게 깊고 발음도 되게 좋지 않아요? 맞죠? 되게 막 어색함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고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한국어를 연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아하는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coughs> 하려고 하는 이 사업에 현지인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저희 사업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되게 많이 호응도 해주시고, 그리고 굉장히 또 잘 될 거라고 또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물론 제가 아무래도 이제 고용에 대한 의사를 비쳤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인도네시아의 문화라든지 이 젊은이들의 이제 어떤 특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뭐 단순히 뭐 한국어하고 인도네시아를 이제 뭐 이렇게 번역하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제가 이 인도네시아 젊은이들과 그들을 이해하고 사업 비즈니스를 조금 이렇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laughs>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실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서 뭐 이 정도까지 이제 소개를 하고 마지막 인사 한번 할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